앞에 보시는 모델은 APV-600D 주문형 노즐식 진공포장기입니다. Auto 모드, 수동 모드 두 가지 모드로 조절이 가능하며 수동 모드에다 놓으실 경우 up down 버튼을 이용해서 본체를 상하 위치 조정을 할 수 있으며 auto 모드에다 놓으시면 정해진 위치까지 자동으로 하강을 하고 작업이 끝난 후 자동으로 상승을 하게 됩니다. 하강 위치와 상승 위치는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본체에 달려있는 스타트 버튼, 녹색 스타트 버튼을 이용해서 조절이 가능하며 아래 보시는 풋스위치를 이용해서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동작 방법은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버튼 또는 풋스위치를 누르시게 되면 정해진 위치까지 하강을 하게 됩니다. 하강이 완료된 후 버튼을 누르시면은 sealing bar가 노즐이 전진을 하게 되고 사이에다가 내용물을 넣어주시고 진공을 하게 되고 진공이 끝나면 sealing bar가 상승을 하면서 다시 정해진 위치까지 본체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앞에 보시는 모델은 작은 포장재부터 앞에 있는 바를 제거하시게 되면은 팔레트채로 제품을 포장할 수 있습니다. 폼백같이 큰 제품까지 함께 포장하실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상 APV-600D 주문형 노즐식 진공포장기 동영상이었습니다.